고난, 박해, 어려움, 아픔, 괴로움 이런 말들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대신에 즐거움과 기쁨, 평안함, 안락함 이런 말들을 우리는 좋아하죠. 예수 믿으면 분명하게 우리에게 즐거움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감사도 있고 평안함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에게 고난이나 어려움이 없다는 뜻도 아니고요. 핍박이 없다는 말도 아닌 것입니다. 만일 고난 없이 살고 싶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평안함만 얻고 싶어서 주님을 잘 섬기고 교회를 나온다면 그것은 잘못된 신앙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는 예수를 믿는 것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고난도 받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고난이나 핍박은 필연적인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고난이나 슬픔이나 어려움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거짓 교사, 거짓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 속이는 거짓 선지자죠. 사람들에게 달콤한 말만 주어서 진리를 은폐하고 천국문을 닫는 사람입니다. 응? 영혼을 죽이는 사람이죠. 자, 예레미야 이십팔 장에 보면 하나냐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가 제사장들과 백성들 앞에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고 이 년 안에 음, 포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과 성전 모든 기구들을 되돌려 놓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은 거짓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바빌론에 종살이를 한다라고 말씀하셨군요. 칠십 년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냐는 이 년 안에 하나님께서 다 되돌려 놓으신다는 것입니다. 고난도 없애시고 평안만이 이제 앞으로 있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음? 백성들의 마음만을 살려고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백성들에게 좋은 일인가요? 백성들에게 유익이 있는 것인가요? 응? 백성들 죽이는 겁니다. 백성들 망하게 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는 것이니까요. 그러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냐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가 거짓말했다는 것이죠. 하나냐는 거짓 선지자였다는 것입니다. 가짜였다는 겁니다. 고난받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고난받지 않는다고 말씀했으니까요. 응?
보냄을 받지도 않았는데 자기 마음대로 잘못된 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결국 하나냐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두 달 후에 죽고 맙니다. 자, 여기서 고난이 있고 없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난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고난이 없다고 말한 것, 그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있고 우리는 그 말씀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핍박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십팔 절인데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세상이 제자들을 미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핍박한데요. 응? 왜 제자들이 미움을 받을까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십팔 절을 다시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했기 때문에 제자들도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응? 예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미움받았기 때문에 제자들도 세상으로부터 미움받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응? 예수님이 미움받지 않았다면 제자들도 미움받을 일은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왜 미움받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셨기 때문이었고요. 기적을 행하셨기 때문이었고요. 그리고 죄 없는 삶을 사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행동을 통해서 유대인들의 교만과 외식이 드러난 겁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들의 외적인 경건이 얼마나 헐뿐인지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들이 감추고 싶었던 진실을 비추시고 그들 내면에 있던 죄악을 드러내셨기 때문에 미움받으신 거예요. 자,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진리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진리를 알게 된 겁니다. 그들의 죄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의 죄를 핑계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회개는커녕 오히려 핍박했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입니다. 자기들의 참모습을 보자 참지 못하고 예수님을 미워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자신의 참모습 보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것을 누가 드러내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도 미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미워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미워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누가 미워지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만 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 가족도 또 그 사람과 연관된 모든 것이 다 미워집니다. 그 사람이 좋아했던 것, 뭐 그 사람이 소유했던 것, 그 사람이 갔던 곳 다 싫어집니다. 보기도 싫어요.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제자들도 미움받게 된다는 것이죠. 나 때문에 너희들도 미움받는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진리의 말씀뿐만이 아니라 기적을 통해서도 유대인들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셨습니다. 보여주신 것입니다. 진리가 무엇인지를 행함으로 드러내셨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인데요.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통해서 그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셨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보았지만 그들이 거부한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께서 행한 일을 보지 않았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겠죠. 그러나 그들은 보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사와 표적을 그들에게 행하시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하나님의 아들이신지를, 하나님의 보내신 메시아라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보았거든요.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핑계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음? 믿어야 되는데 믿지 않으니까 그들의 죄가 그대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통해서 아들도 보았고 아버지도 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워하고 핍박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말씀으로 오셨는데요. 말씀은 우리를 비추는 거울과 같은 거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현재 모습, 우리의 현재 상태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거울인 예수님의 삶을 보고 진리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고 돌아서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미움으로 가득 찼던 거예요. 자기들의 진짜 모습을 들키자 분노한 것이죠. 아니, 본인들만 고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미워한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본 모습을 들키기 싫어합니다. 들키면 어떻게 되나요? 아주 화내는 것이죠. 아주 짜증내는 것이죠. 음? 또한 그것을 들춰낸 사람에게는 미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본 모습을 드러내요. 말씀을 대하면 누구든지 자신의 참모습과 진실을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반응은 다 다릅니다. 음? 어떤 사람은 그것을 사랑으로 받아들여서 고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고 반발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거울처럼 우리의 내면을 비추시는 분인데 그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선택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주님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증오하고 등을 돌릴 것인지 결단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는 믿지 않지만 예수를 증오하지 않습니다. 예수 함께하지 않고 예수를 따르지 않지만 그를 좋아합니다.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래요. 예수님과 함께 모으지 않으면, 예수님과 함께 쌓지 않으면 그 사람은 해치는 자라는 것입니다. 흩어내버리는 자래요. 어? 함께 하든지 떨어져 있든지 둘 중에 하나지 중간은 없다는 것입니다. 응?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닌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반대편에 속한 것이지 예수님 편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워하지 않아도 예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 편에 설지 아니면 반대편에 설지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 편에 서야만 됩니까? 반드시 예수님 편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딱 붙어 있어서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이 예수님을 왜 미워할까요? 응? 왜 제자들을 미워할까요? 첫 번째, 예수님을 미워했기 때문에 제자들을 미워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제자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인데요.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여기서 말씀하는 세상이란 말은요, 헬라어로 보니까 코스모스입니다. 코스모스. 이 말은 하나님과 대립하는 죄악된 가치 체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가치 시스템을 의미하는 거예요. 믿는 자들이 왜 세상에서 미움받을까요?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는 자들은 이 세상의 가치와 다르기 때문에 거부당하는 겁니다. 응? 박해받는 것이고요. 왜냐하면 세상은 자신의 기준에 맞는 사람들을 환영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이 반대하는 겁니다. 세상의 기준에 맞지 않기 때문에 배척당하는 거예요. 영적인 본질에서 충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응? 세상이 볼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들의 것이 아닌 거죠. 여러분, 사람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예수 믿으면 다 핍박을 받게 됩니다. 응? 심하게 받을 수도 있고 또 약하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 세상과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인데요. 무릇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 박해를 받는다는 겁니다. 왜요? 세상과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더 복음적으로 살고 더 그리스도를 많이 증거하는 사람은 더 많은 핍박을 받게 되겠죠. 왜요? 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거니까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핍박을 받을 확률은 아주 적어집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조용히 있었다면 그렇게 핍박받지는 않았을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의 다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조용히 세상과 타협하고 살았다면 순교까지는 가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세상과 짝하고 세상과 더불어 살게 되면 예수님 때문에 받는 핍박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자, 여기서 깨닫는 것이 있어요. 삶이 평탄하다고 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대해서 만족하고 계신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문제가 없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대해서 기뻐하고 계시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핍박이 없는 것이 오히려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신호다라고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벗하고 있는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롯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롯이 가나안 땅에서 사는 삶이 약간 좀 지겹고 싫증을 느끼자 점차 그 소돔 땅 근처로 장막을 계속 옮기게 되었고 결국에는 소돔 땅 안에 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소돔 땅 안에 푹 빠져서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심판날이 되었습니다. 천사들이 롯에게, 음? 가족들에게 이제 심판날이 이르게 된다라는 것을 알리라고 명령을 합니다. 롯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인데요. 그의 사위들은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더라. 롯이 얼마나 가족들에게 영적 신뢰감을 잃었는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소돔성에서 아주 편안하게 즐기며 살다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본인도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가족들에게도 드러나게 말을 못한 것이죠. 너무 재밌게 살았거든요. 응? 쾌락이 난무한다니까 그냥 재밌는 거예요. 그냥 즐기며 산 것입니다. 편안했습니다. 평탄했습니다. 그런 삶을 보면서 아, 문제 없겠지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문제라는 것이죠. 세상과 타협하고 살았으니 소돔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았겠습니까? 받지 않았겠습니까? 받지 않았겠죠. 소돔 사람들과 동화하고 살았으니까요. 응? 세상과 짝하며 살았으니까요. 고난이나 핍박이 있어야 하나님을 생각하고 심판을 생각할 때인데 그것이 없으니까 영적으로 나태해졌던 것입니다. 그런 상태를 의하게 생각했어야만 했지만 그런 거에 전혀 관심이 없었죠. 결국 하나님의 심판에 직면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혼란이나 어려움이나 고난이나 어떤 핍박 같은 것이 반드시 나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이 진리 가운데 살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는 것이 전혀 없다면, 음? 핍박이 전혀 없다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려움이 전혀 없다면 왜 그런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음? 혹시 세상과 짝하고 살진 않는지, 세상과 동무하고 살진 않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 것이죠. 자, 롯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모두는 롯을 정죄할 자격이 될까요? 음? 우리는 롯처럼 아주 타락한 지역에서 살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는 세상과 타협하고 사는 사람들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음? 자, 대부분의 크리스찬은요, 어디에 서 있는가 하면 경건의 삶 그리고 타락한 삶 중간 정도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사로잡히기보다는 잔잔한 호수를 더 선호하는 것입니다. 음? 세상과 타협해야 별탈이 없는 것 같거든요. 핍박도 없고. 음? 하나님과 세상 두 곳에 다 속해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 아닐까요? 자, 그렇다고 해서 핍박이 있어야 반드시 옳은 것이다, 그것이 무조건 하나님의 축복의 사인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고난이나 핍박이 항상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뭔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보지는 말아야 돼요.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라고 해서 항상 고통받고 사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안정과 평화를 허락하시기 때문이에요. 잠언 십육 장 칠 절인데요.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되면 사람과의 외부적 갈등도 하나님께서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로 살게 되면 세상이라는 시스템 안에 있기 때문에 완전히 핍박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세상의 적대감에서 벗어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에게 안정과 평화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건한 삶은 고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평화 안정도 함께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이나 핍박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예수 잘 믿고 경건하게 사는 사람에게 세상에서 미움도 받고 또 박해도 받고 또 고난도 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지 않아도 고난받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그래서 고난이 반드시 예수님을 잘 따르고 있는 증거는 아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죄로 인해서 받는 고난도 있기 때문이죠. 내 어리석음 때문에, 또 내 무례함 때문에, 남에게 상처 주는 말과 행동 때문에, 또는 남을 해치는 어떠한 일 때문에 내가 고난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신앙적 박해야 라고 주장하는 일이 실제로는 나의 그릇된 행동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믿는 자에 대한 세상의 핍박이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받는 건데요. 응? 자업자득이잖아요. 뿌린 대로 거두는 겁니다. 그것은 예수를 잘 믿기 때문에 생긴 고난도 아니고 참을 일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잘못했으니까 마땅히 벌을 받아야 되겠죠. 베드로 사도가 잘 지적을 했는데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죄 때문에 매를 실컷 맞으면, 그래서 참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칭찬받을 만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자초한 건데요, 뭐. 그래서 누구를 탓할 것도 없고 핑계댈 것도 없고 자기가 행한 일 그대로 받는다 생각하고 그대로 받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해야 되겠죠. 그러나 부당하게 받는 핍박, 즉 예수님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면 그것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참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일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선을 행할 때 받는 핍박이 있다면 참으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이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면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카운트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날 마지막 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즐거워하게 하고 기뻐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요, 의를 위해서 고난받는 자들은 복 있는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복 있는 자래요. 음? 예수 때문에 핍박을 받는다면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어려움을 받고 산다면 그 사람은 축복된 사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예수 잘 믿고 성실히 사는 크리스찬도 억울하게 고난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음? 그때 우리 할 일은 무엇입니까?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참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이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그리스도의 의를 나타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을 정죄하는 거예요. 세상은 악하다, 잘못되었다, 타락하고 있다 라고 외칠 필요 없어요. 우리의 삶으로 그냥 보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세상이 우리를 핍박할지라도 걱정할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어? 응?
핍박하면 오히려 그것이 기뻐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아름다운 일이 된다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진정한 평안도 내려주실 것입니다. 성경에서 죄가 없는 사람으로 기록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아주 경건하게 산 사람이었죠. 근데 너무 경건하게 사니까 세상이 그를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사자굴에 집어넣었습니다. 죽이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그가 죽었나요? 사자 밥이 되었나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자 입을 막으셨습니다. 그를 완전하게 보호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을 세워서 거기에 절해라고 했습니다. 근데 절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어떻게 절합니까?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러자 그 세 사람을 평소보다 일곱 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들이 다 타 죽었나요? 아닙니다. 응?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머리털 하나 걸리지 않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주를 끝까지 섬기고 끝까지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응? 보호해 주세요. 응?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노력한 사람은 핍박이 있다라고 거듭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른 사람은 어떤 식으로든 핍박이 있다는 거예요. 핍박이 심하게 올 수도 있고 또 약하게 올 수도 있습니다. 폭력적인 방식으로 올 수도 있고 또는 사람들의 태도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반응이 있습니다. 피하거나 도망치거나 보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뒤로 돌아서서 원망하는 것도 아닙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가지고 선을 행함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자비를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억울함과 불공평함과 또 아주 힘든 상황 속에서도 진리를 꼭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죠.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의 길임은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고 계세요. 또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귀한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듯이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